어저께 이어서 작품 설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! 아, 이것도 외웠어야 되는데. 나미야, 예, 여러분, 나미야 잡화점은 기적을 잘못 읽었네요. 네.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은 공감을 바탕으로 한 힐링 연극입니다. 일본을 대표하는 베스트셀러 작가인 히가시노 게이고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는 이 작품은 어쩌면 현대사회에 가장 필요한 연극이 아닐까 싶어요. 달갑지 않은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고 있는 요즘 서로가 서로에게 주는 위로만큼 큰 힘은 없잖아요. 자, 특히나 여러분들도 함께 보셨다시피 극중에서 고민 상담을 해주는 도둑들은 뛰어나거나 위대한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조금은 미숙한 사람들입니다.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람, 또 나와 다르지 않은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감동이라 그런지 더욱 따뜻하게 다가오는 것 같지요, 여러분? 아닌 것 같네요. 본 작품을 준비하면서 저희가 제일 염두한 부분은 우리에게 생소한 일본식 표현 방법을 최대한 관객분들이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바꾸는 작업이었습니다. 라이센스 연극이다 보니 한계가 있긴 했지만 모든 사람들이 함께하며 여러 방향에서 접근해 볼 수 있었기에 그 작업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. 또한 작품에 굉장히 많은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리딩 공연이라는 특성상 분장이나 의상 체인지가 없어 관객분들이 많이 헷갈리실 것 같은 부분도 고민 끝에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. 저희의 이러한 노력이 관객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었기를 바라봅니다. 음. 연극 나미야 잡화점의 기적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관객분들에게도 그리고 기적 같은 공연으로 오래오래 기억되어서 언젠가 본 공연으로 올라오게 되길 바랍니다. 예, 여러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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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